프란치스코 교황님을 위한 구일기도 여섯째 날, 베드로의 자비의 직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의 회칙 하나 되게 하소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들의 두 지도자의 피로 비옥해진 교회 안에서 베드로 사명의 상속자인 교황은 하느님의 무한한 자비의 기원을 두고 있는 직무를 수행합니다. 이 직무의 고유한 권위는 전적으로 하느님의 자비로운 계획에 봉사하는 것이며 그 권위는 언제나 이러한 전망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권위에서 오는 힘은 이러한 전망으로 설명됩니다. 베드로의 세 번의 배반에 해당하는 세 번의 사랑 고백에 자신을 결합시키는 그의 후계자는 자신이 자비의 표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의 직무는 바로 그리스도의 자비 행위에서 태어난 자비의 직무입니다. 하느님의 교회는 사악한 계획과 죄에 사로잡힌 이 세상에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 모든 잘못에도 아랑곳 없이 사람들의 마음을 일치로 돌아오게 하시고 당신과 친교를 이루게 하실 수 있음을 드러내 보이라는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주님, 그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의 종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하느님의 가족을 돌보도록 맡기셨으니 이제는 온갖 수고의 열매를 거두고 하느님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